안녕하세요. 모자란 해프닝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로 찾아왔냐? 요즘에 유튜브랑 틱톡에서도 요즘 유행 중인 그 풍선 만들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저도 따라해보자 생각해가지고 한번 도전해보게 됐는데, 생각보다 여러 영상들을 이제 참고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 어떤 분들은 빨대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어떤 분들은 이제 풍선 만드는 핸드펌프 그걸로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빨대를 사용하셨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약간 몸에 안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글들, 아니, 그런 말들이 많았어가지고 제, 저는 이제 핸드펌프로 사와서 그걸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투, 투명이랑 반짝이랑 이런, 이런 걸 사왔어요. 그래서 한번 이런 것도 넣어서 봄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 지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직사각형으로 자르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끼우고, 네. 빨강색을 떼야 되는데 빨강색이 안 보이네. 아, 됐다. 유루 이렇게 만들고 드라이기. 그 다음에 첫 번째는 실패인 것 같군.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빨대가 너무 길어서 안 보여, 되고 있는지. 하, 씨, 겁나 어렵네. 다시 이렇게 하고 꼭꼭꼭꼭 눌러주고 테이프를 뜯어줄 겁니다. 됐다. 완벽해. 이번엔 공기주머니도 있어. 좋았어. 드라이기를 한번. 좋았어요. 한번 해볼게요. 파! 파! 못해. 파! 안 되는데? 이건 안 돼.
어머! 되긴 됐어. 근데 터졌어요. 이게 혹시나 너무 작아서 안 되는 걸까봐 이 정도면 박스 테이프 같은 길이니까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볼게요. 왜 안 되는 건데 도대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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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이씨. 다시 다시. 아이씨. 아, 근데 되긴 됩니다. 근데 이게 빼기가 쉽지 않네. 좋았어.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두 개로만 해도 충분하겠다. 입으로는 절대 못할 것 같고. 됐어. 아씨. 하지 말까? 그래도 하나 정도는 만들어줘야지. 이 테이프를 이만한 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만한 걸로도 잘한 것 같은데. 전 진짜 이거 바로 성공할 줄 알았어요. 아, 또 이거 어떻게 한 번에 성공하면 어떡하지? 에, 이러면서 샀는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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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못 빼겠어요. 어느 정도 크기까지 커야 돼? 됐어! 해냈어, 혜린이가. 이 정도면 나름 선방했다. 그리고 공기가 이제 안 빠지길 바래야 되는데. 말랑말랑해. 조심스러워. 공기 빠질까봐. 귀여워. 성공. 그러면 이제 반짝이 삼십 분째 하나 완성했어. 이게 실합니까? 이렇게 반 잡고 여기도 반 잡고. 좋았어. 컨셉은 봄 컨셉으로. 잠깐 내려놔야겠다. 또 사고 칠라. 보이나? 이렇게 꽃들을 마구마구 넣어줘요. 좋았어. 한번 해볼까? 이거 드라이기 해야지. 봄바람이 날리며. 안 되네, 역시. 그렇다면 내 최강의 무기. 된다.
아씨, 크게 만들고 싶었는데. <laughs> 어때요? 이쁘죠? 나비볼 하나 만들어봐야지. 재밌네. 약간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 나비를 접기 전에 이렇게. 좋아, 좋아. 자, 이제 이거 할 수 있을까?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욕심이 좀 과하긴 했다. 나에겐 성공만이 살 길이야. 좋아! 가자! 좋아, 가자! 와우! 여러 군데 붙어야지. 왜 근데 점점 작아지지? 어, 진짜 제일 예뻤는데. 아, 아쉬워. 어찌됐든 간에. 나비랑 꽃까지는 했고 이번엔 글리터, 글리터 한번 해볼게요. 봄이니까 하얀색이랑 분홍색 섞은 걸로 도전! 이거는 성공할 것 같아. 투명이랑 거의 다를 게 없지. 짜짜라짜짜짜 짜짜라짜라짜짜짜. 아래로 보여드릴게요. 자, 분홍색 이만큼 넣고요. 하얀 반짝이는 약간 이거는 봄과 눈이 섞인 느낌인데? 좋았어. 이 정도면 됐지 뭐. 자, 그러면 다시 반 잡아볼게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거를 넣고 다시 또 이게 필요해. 이게 무시할 수가 없어. 이게 아주 중요하니까. 이거는 성공할 수밖에 없어. 아, 근데 다리, 엉덩이 아파. 아, 소파를 당겨왔으면 됐구나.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아, 드라이기 안 했다. 좋았어. 따끈따끈, 몰랑몰랑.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응? 우와! 예뻐! 됐다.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잘 됐는데. 하얀 배경에다 봐야지. 어때요? 예쁘죠? 솔직히 난 글리터가 제일 예쁘긴 한데 그만큼의 이렇게 손에 많이 묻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그렇고.
근데 마음에 드는 건 글리터. 자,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처음에 만들었던 이제 투명 이 풍선 테이프, 테이프 풍선? 어, 풍선 테이프. 테이프 풍선? 잘 모르겠네. 암튼 만들었을 때 처음에 성공한 게 이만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이만해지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나름 좀 조그맣지만 저한테는 되게 큰 거로 느껴지고, 그리고 이게 자, 점점 작아지고 있네요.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게 진행을 한번 해봤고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미 다들 해보셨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저도 한번 도전해봤다는 거, 그거에 의미를 둡니다. 이번 도전도 너무 재밌었고, 조금 아쉬웠던 점은 빨대로는 저는 성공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오히려 제가 본 영상들 중에서는 빨대로 성공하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건 좀 신기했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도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